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 스마트폰에 많은 앱들을 설치하고 사용하게 됩니다. 그 중에 전화 앱도 기본 전화 앱이 있고 다른 앱들을 설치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SK 텔레콤 사용자의 경우에는 T전화 앱을 통해서 스팸 차단 기능을 하기 때문에 기본 전화 앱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T전화 앱을 기본 앱으로 설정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금은 기본 전화 앱으로 위에 있는 전화 앱이 아니고 아래에 있는 T전화 앱을 기본 전화 앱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상단으로 이동한 다음 알림줄을 위에서 아래로 내립니다. 톱니바퀴 모양인 설정을 터치합니다. 설정 화면으로 이동하고 화면을 위로 올립니다. 올리다가 애플리케이션 메뉴가 보이는지 찾아봅니다. 애플리케이션 메뉴에서 터치합니다. 애플리케이션 화면으로 이동하고 오른쪽에 세로로 세 개의 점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메뉴 화면이 열리고 여기에서 기본 앱을 터치합니다. 기본 앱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메뉴에서 전화 앱 위에서 터치합니다. 기본 휴대전화 앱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래의 내용을 읽어보면 기기에서 전화를 걸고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앱이라고 정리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시스템 기본값인 전화 앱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T전화를 기본 전화 앱으로 바꿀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기본 전화 앱으로 T전화 앱이 설정되었습니다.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왼쪽 상단에 왼쪽 화살표를 터치합니다. 기본 앱 화면으로 이동하고 아래의 전화 앱을 보면 T전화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전화 앱을 T전화로 설정했기 때문에 만약에 전화가 걸려오면 광고라던가 홍보라던가 이러한 내용이 전화 화면에 표시됩니다.